잡았다. 오! 별거 아니잖아. 껌이네. 우민왕 잘 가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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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오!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 오, 아파. 오늘은 아쉽게도 경또가 없지만 지금 다 유일셋으로 맞춰놔가지고 다 뚜까 부신다. 후딱 잡으러 가야지. 일단 플레이. 질척한 늪지. 나 지금 빨리 우민왕을 잡아야 돼. 스킵! 가자! 지금 풀세트야. 유일세트. 아, 너희들 대장 불러와. 대장. 와, 얘들 엄청 뭉쳤잖아. 오, 다 잡아. 와, 뚝배기. <laughs> 벌써 다음 문? 깬 건 아니겠지? 오, 무슨 동굴이 있잖아. 오, 엔더맨? 오, 뭐야 뭐야. 갑자기 피 엄청나네. 오, 엔더맨. 하지만 나는 속사포 화살이 있어. 덤벼 덤벼. 넌 안돼, 내 상대가. <laughs> 화살만 쏴도 이기는 이 게임. 오, 또 엔더맨 있다. 속사포 화살. 오, 사라졌어. 오, 하지만 넌 나한테 접근할 수 없지. <laughs> 이거나 먹어라. <laughs> 잡았다. 아, 엔더맨 무섭다고 해서 쫄았는데 별거 아니었네. 어우, 깜짝이야. 오, 뭐야. 이상한 마녀들이다. TNT 던지고 화살로 접근 못하게 하면 <laughs> 아유, 꽃이다 꽃이야. 속 시원하다. 오, 여기 왠지 보스다 보스. 오, 우민왕. 타락한 가마솥? 미안하지만 독버섯 먹고 빨리 끝내줄게. 오도도도도도도도. 오, 슬라임. 오, 아니면 다시 소용없어. 난 엄청나게 강한 화살들이 있다고. Oh yeah. 가마솥아, 잘 가라. <laughs> 엄청난 화살 공격 속도. 잡았다. 오, 클리어. 이 늪지대의 보스는 타락한 가마솥이었어. 휴, 클리어.
The Arch-Illager's potion supply is and it'll be a long time before the witches recover from this blow.
이제 우민왕은 약을 받지 못할 거야. 마녀들도 당분간 활동 못하겠지. 좋아.
Well done.
자, 질척한 늪지도 지금 제일 어려움으로 깼고, 이 두 개 호박목장 사막선 빨리 깬다. 호박목장 간다. 오, 호박이 엄청 많이 열려서 호박목장인가? 와, 이거 봐봐. 흔들리는 거. 와, 대박이다. <gasps> 와, 가을인 것 같아. 계절이. 와, 기분 좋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지금 완전 여름 날씨인데 가을로 온 기분이야. 어우, 시원해. 게임하는데 시원하다니. 마크 던전스 짱이야. 오, 이거 레버를 당기니까 다리가 아직 안 내려갔네? 아, 약간 양쪽에 있구나. 오다다다다다. 좋았어. 오, 다리 내려간다. 가자 가자. Oh yeah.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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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환사 뚝배기! 와, 잡았다. <laughs> 잡았다. 와, 이 망치 내려꽂는 스피드 진짜 보통이 아니군. 헉, 엄청 많네. 오, 오, 터진다, 터져. 안되겠다. 여기는 화살로 정리해야지. 오, 점점 화살이 빨라지고 있어. 좋아, 좋아. 그래, 이게 쏘는 맛이 있지, 이래야. 좋아, 좋아. 오, 이거 뭐야? 종 아니야? 어? 오, 또 우민왕. 얘 진짜 나빴다. 나쁜 놈들. 자기는 안 싸우고 계속 부하들 시켜서 막 공격하고. 다 잡은 것 같은데. 오, 뭐야? 소환사 엄청, 보스다, 얘가. 미안하지만 소환사야. 오, 강한데? 미안하지만 소환사야. 너도 결국에 화살 뚝배기란다. 화살 뚝배기! 오도도도도도도도도. 잡았다. 오, 뭐야? 오, 호크 브랜드 유일. 헐. 오, 뭐야? 오, 오, 우와. 오, 멋있다. 마치 용사가 된 기분이야. 클리어. 와, 이 호박마을도 별거 아니군.
You did it.
이 호박마을의 보스는 소환사였어.
And the villagers of Pumpkin Pastures go on
호박목장의 주민들은 이제 살아남을 거다. 자, 그럼 마지막 사막사원. 이것만 깨면 바로 우민왕 잡으러 간다. 이것도 제일 어려운 난이도로 시작! 오, 얘네 세 보이잖아. 헉, 방패 들고 있고 창 들고 있고. 미라인가? 오, 이건 이야기 들어봐야겠는데?
Deep within these halls awaits a powerful necromancer, the forgotten ruler of a nameless The necromancer wields an enchanted staff that holds the power to summon the undead.
이 안 깊은 곳에 강력한 네크로맨서가 있단다. 이름 없는 왕국에 잊혀진 통치자라. 와, 진짜 무서운데? 네크로맨서라니. 마법 지팡이를 들고 있지.
We must destroy it before the Arch-Illager can claim it in his tiny evil hands.
그게 우민왕의 손에 들어가지 않도록 파괴해야 해. 아, 그렇구나. 그 지팡이를 또 우민왕이 가지면 엄청 세지나 보네.
That would surely doom us all.
안 그러면 우리는 멸망하고 말 거야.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그 멸망을 막으러 온 용사입니다. <laughs> 자, 그럼 새로 얻은 검을 한번 써볼까? 오, 와우, 번개. 와, 오, <laughs> 그래, 이래야 전설의 용사답지. 좋아, 이제야 좀 용사 기분이 난다. 망토 들고 있고, 이렇게 지금 양손검 들고 있고. 어이, 오, 저거 뭐야? 오, 네크로맨서. 오, 헐, 님, 그래봐야 이 화살 세례는 버틸 수 없을걸? 좋았어, 잡았다. 와, 네크로맨서. 오, 이 좀비들은 또 뭐야? 오, 강력해. 다가오지마. <laughs> 이거 화살이 만능이네. <laughs> 화살 거의 없다. 안돼. 화살 10개밖에 없어. 다 썼다. 이런.
오! 오, 엄청 세 보여 얘네들. 오, 센 줄 알았는데. 이 검 몇 번 휘두르니까 바로 뚝배기 됐잖아. 너무 강해져서 내가 무섭다 이제. 헐. 뭐지? 오! 얘가 리치 왕인가? 일어났네. 덤벼라. 오! 이름 없는 자.
Oh, come on.
내 상대가 안 되겠지만 뭐 이상한 거 쏘는데 한 대 맞아줘 볼까? 아야! 꽤 아픈데? 잠깐. 오, 뭐 이상한 거 쏜다. 오, 조심해야 돼. 기를 모으고 있어. 오! 좀 강력한 애가 나타났군. 오랜만에. 하지만 너 내 상대가 안 돼. 이번에 화살 따위 필요 없다. 너는 그냥 검으로 베어줄게. 와, 무쌍이야, 무쌍. 난도. 와, 어디 갔어? 도망쳤어? 어디 있어? 잡아줄게. 끝났다! 자, 잡았다. 와, 클리어? 오, 승리!
Necromancer's staff is destroyed.
또 한번 우민왕을 좌절시켰어.
Once again, the Archvillager is
네크로맨서의 지팡이가 파괴되었구나. 자, 이번엔 한번 보상을 뭐 주나 봐볼까? 좋은 거. 오, 고통의 화살통? 자, 고통의 화살통 바로 써보자. 좋아. 왜 잠김이야? 아이, 뭐야. 하이 블록 홀이라고 하나 더 생겼잖아. 귀찮으니까 빨리 깨도록 하지. 오, 여기는 좀 어려워 보인다. 오, 얘네 되게 무섭잖아. 오, 여긴 어디지? 어, 뭐야.
made it to the abominable abode of the Archvillager, High Block Castle.
하이블록 성에 도착했구나. 우민왕이 사는 곳이라고? 와, 안에는 병사들과 마법사들이 득실거리니 항상 검과 머리를 쓸 준비를 해놓거라.
The halls are crawling with soldiers and sorcerers. Make your wits Find the Grand Hero.
우민왕의 옥좌를 찾아서 그와 맞서야 한다.
Confront
좋아, 나한테 맡겨. 오, 이거 뭐야. 드래곤이랑 우민왕이야? <laughs> 드래곤과 싸우는 우민왕. 아까 이거 고통의 화살통 한번 써볼까? 어딨냐, 한번 써봐야겠다. 고통의 화살통 발동! 오! 고통의 화살통. 오, 이렇게 모았다가 오! 와! 오, 딱 봐도 여기다. 좋아, 우민왕. 뭐야 이거 막 뭐 주네? 어, 잠깐. 파이어 브랜드라고 새로 뭐 하나 나왔는데. 오, 나 지금 뭐야?
헐.
화살 공격 엄청 받았네 방금. 야, 나도 화살 있어. 너희만 화살이 있는 게 아니야. 다가오지 못하게 해주마. 전설의 용사가 왔다. 여기 있다. 오! 경비대를 격파하세요? 아, 너희쯤이야. 이제 일도 아니지. 오다다다다다다다. 오! <laughs> 강해 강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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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다. 오, 엄청 세네.
좋아, 이제 우민왕을 추격하세요. 뭐 추격? <laughs> 잡는 거 아니었어요? 아, 승리.
The Arch-Illager escaped to the mountains.
우민왕이 성루로 도망쳤어.
Press on, hero. You mustn't let him get away.
쫓아가가라, 영웅이여. 도망치게 두면 안 돼. 좋아, 이제 마지막 흑요석 첨탑 간다. 우민왕, 너 이제 끝났다. 와, 우민왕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면서 위에서 멋있는 척 하는 거 봐.
Parts of High Castle, but he can't have gotten far.
우민왕이 하이블록 성의 성루로 도망쳤지만 더는 갈 수 없을 거다. 이제 도망칠 수 없는 거지.
Make haste and fight your way through to the highest tower.
점프. 점프 맵이야? <laughs> 몹들도 점프하잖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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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점프를 막 하네. 무슨 성이 이렇게 다 점프맵으로 이루어져 있어. 오, 골렘. 골렘 이제 너 내 상대 안 된다고. 무쌍 난무야 그냥 이 정도면. 휘둘러 휘둘러. 무쌍 잡았다. 휴. 와, 엄청 크네. 골렘 이거 잡아야 되는 거 아니겠지? 이제 불안한데 이거. <laughs> 너무 큰데. 화살 세례 받으시고요. 점프. 오. <laughs> 와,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이거? 쭉쭉 올라가. <laughs> 어디까지 가야 돼? 이제 여기 슬슬 우민왕 나올 것 같은데? 아닌가? 오! 맞는 것 같다. 오! 뭐야? 우민왕 내려와. 내려오라고 임마. 뭐야 뭐야 뭐야? 오, 우민왕을 격파하세요. 야, 너만 잡으면 끝나는 거니? 미안하지만 그냥 뭐 한 대 맞아줄게. 뭐야, 이거 되게 약한데? 에게? 끝이야 이게? 아, 너 왜 이렇게 <laughs> 이게 네가 최종 보스라고? 실망인걸? 왜 이렇게 약해? 헐, 실망이야. 이건 뭐 화살 세례도 필요 없이 그냥 정면으로 다가가지고 검으로 뚝배기 해줄게. 아, 진짜 실망이다 너한테. 실망, 실망, 실망. 뭐야, 끝났다. 어딨어? 잡았다. 오! 별거 아니잖아. 껌이네. 우민왕 잘 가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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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오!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 오, 아파. 뭐야, 진짜 아프다. 이거 뭐야, 이거. 오, 징그러. 오! 오, 뭐야. 야, 안 되겠다. 근데도 약해. 오, 오, 잠깐! 아, 화살 200개 넘게 있어.
어딨지? 조심해야 돼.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와, 잡았다. 오, 이거 진짜 클리어인가? 오, 어이, 징그러. 엔더맨의 심장이라고? 잡았는데 좋은 아이템 하나도 안 주네. <laughs> 오, 여태까지 나왔던 보스 중 제일 어려웠어. 우민왕이잖아. 야, 임마! 어? 집에 보석이. 오, 깨졌어. 뜨아! 헐, 집에 보석이 산산조각 났다.
The Arch-Illager, the enemy of the villagers, was defeated.
징징이처럼 생겼는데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 징징이 같단 말이야. 징징이가 일어났어. 네가 한 죄를 네가 알렸다.
Great heroes saved the day and vanquished evil.
하지만 또 영웅들은 또 손잡아 주겠지. 역시. <laughs> 해피엔딩. 동료가 된 걸 축하해. <laughs> 얘 왜 춤추고 있어 얘는. 이 나쁜 놈. <laughs> 여태까지 지가 했던 일을 까먹은 거 아니야?
Thanks to you, all was well.
네 덕분에
Until it wasn't.
다 잘 됐어. 어? 끝나진 않았지만? 무슨 소리야? 아, 뭐야 이거. 아까 집에 보석이 산산조각 났는데 다시 합쳐지려고 하잖아. 오? 오? 오, 새 난이도 모험. 오, 적이 잘 죽지 않으면 강하게 공격합니다. 보상이 더 좋습니다. 신규 적 효과 부여? 자, 오늘 우민왕으로부터 백성들을 구해가지고 세상이 평화로워졌습니다. 여러분 꿀팁! 이쪽으로 오면은 모든 맵을 한번 다 클리어하고 나면 여기 점프대 점프! 모든 맵을 한 번씩 다 깨야 돼요. 그리고 이쪽으로 올라가요. 이쪽으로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진다. 올라가죠. 좋아, 좋아. 이렇게 올라가서 올라가, 올라가. 좋아. 여기서 굴러주고 좋아, 좋아. 여기 있다. 이 보물상자를 공짜로 얻을 수 있다는 점. 오, 영혼의 나이프. 뭐야. 심지어 유일이 나왔어. 와, 꿀팁 끝.